내 차를 위한 필수 아이템 알리추천 탑삼. 이 제품은 일 플러스 일 디지지 차량용 헤드레스트 목 쿠션입니다. 이 제품은 합성 섬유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편안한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운전 중 긴 시간 앉아 있어도 목과 머리를 효과적으로 지탱해주어 피로를 줄여줍니다. 특히 일 플러스 일 구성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점이 매력적입니다. 디지지 브랜드의 신뢰성 또한 높아 차량에서의 편안함을 느끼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신형 칠십 엠에이아이 대시캠 에이오일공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천구백사십사 피 HDR 해상도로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며 지피에스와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이 탑재되어 안전운전을 지원합니다. 조리개 에프 일, 팔로 저조도에서도 좋은 화질을 보장하고 섭씨 영하 이십 도에서 섭씨 칠십 도까지의 넓은 작동 온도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삼 점 오 미터의 긴 케이블 길이는 설치 편리성을 높여주며 스물네 시간 주차 모니터링 기능으로 차량 보호도 가능합니다. 가벼운 중량 덕분에 설치가 용이하고 일 년 보증으로 안심할 수 있습니다. 이 대시캠은 자동차 안전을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큰 heavy duty 흡입 컵으로 dent puller와 함께 자동차 수리에 유용한 도구입니다. 이 제품은 자동차의 dent를 쉽게 제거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두 개의 흡입컵이 포함되어 있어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특히 강력한 흡착력 덕분에 작은 손상부터 큰 dent까지 손쉽게 처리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사용법도 간단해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으며 자동차 액세서리로 추가하면 좋습니다. 이 제품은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